사실 모닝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습니다.
주의할 점으로는, 네, 안녕하십니까, 또비맨입니다. 시간은 7시 조금 안 됐고요. 평소와 같이 모닝런을 하러 나왔습니다. 지금 26일 연속으로 모닝런을 뛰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은 모닝런의 장점, 오전 달리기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장점 첫 번째로는 먼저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. 일단은 오전 달리기의 경우에는 주로 공복으로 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날에 무슨 과식을 한다거나 야식을 먹고 잔다고 하더라도 그 몸속에 저장되어 있는 그 지방을 먼저 분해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은 잘 모르겠는데 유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먹어도 좀 살이 잘 안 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식단이 제일 중요하죠, 체중 감량에는. 공복 유산소를 한다고 해서 살을 빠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제약이 좀 적다는 겁니다. 예를 들자면은 저녁에 운동을 하게 될 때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야근이 생긴다던가 회식이 생긴다던가 친구들의 약속이 생긴다던가 그렇게 갑작스럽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오전에 뛰는 거는 그냥 남들 다 자는 시간이고 저만 이렇게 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변수가 많이 없어요. 비가 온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긴 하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더 쉽게 운동을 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오전에 운동한 습관만 기른다면 뭔가 꾸준히 운동하는 거는 좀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전 러닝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
사실 모닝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습니다. 어떤 면에서 좋냐면 규칙적으로 운동을 계속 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저녁에 운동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 뭐 친구도 만나야 되고 또 술도 마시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운동하는 날이 있고 못하는 날이 있는데 새벽에 운동을 하면은 보장된 시간이어가지고 열정만 있으면, 의지만 있으면 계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네, 세 번째로는 멘탈적으로도 큰 도움이 돼요. 아무리 전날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어려움이 있어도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뛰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이 좀 정화가 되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좀 하루를 좀 활기차게 시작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도 조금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죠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면은 또 피곤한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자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 직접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뛰는 거는 내 삶에 내 인생, 내가 주체가 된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일을 하거나 학교에 가기 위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것을 하기 위해서 일어났다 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. 항상 수동적인 느낌보다는 이렇게 능동적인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, 뭔가 내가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다, 지배할 수 있다라는 좀 자신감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주의할 점으로는 아침 운동을 하게 될 때는 좀 무리하지 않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좀 몸이 다 경직되어 있는 상태고 정신적으로 약간 비몽사몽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게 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무리하게 운동하면은 이렇게 오늘같이 더운 날에 무리하게 되면 또 어지럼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이렇게 오전에 매일 달린다고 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달린다고 해서 달리기 실력이 많이 향상되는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은 인터벌이나 LSD 지속주 등의 포인트 훈련 등을 해서 달리기 실력을 향상시키는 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고, 이렇게 오전에 달리는 거는 그냥 달리는 몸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달리기 습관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한 새벽에 뛸 때는 5분에서 6분 사이로 뛰는 것 같거든요. 네, 풀코스 기록은 한 3시간 4분인데 아침에 뛸 때는 무리하지 않게 그런 속도로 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민 마라토너였죠. 이봉주 선수도 선수 생활 할 때는 매일 새벽에 20km씩 뛰었다고 하더라고요. 바퀴를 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여행 가거나 뭐 신혼여행을 가더라도 항상 새벽에 뛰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걸 보면은 또 그런 효과가 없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아침 조깅하는 거 외에도 다른 이제 훈련들을 섞어줘야 달리기 향상에 좀 도움이 많이 되겠죠. 근데 이렇게 그냥 아침에만 뛴다고 해서 뭔가 큰 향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제 경험상도 그렇고요. 예전에 한 100일 정도 넘게 아침에 매일 달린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실력이 늘질 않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일단은 오전 러닝은 실력을 향상시킨다기보다는 그냥 달리기 하는 습관을 기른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달리기 습관을 기르고 달리기 하는 몸이 된다면은 저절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실력이 향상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전 달리기는 달리기만 하면은 단기적인 실력 향상은 어렵다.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크게 향상될 수 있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전 달리기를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으면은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사실은 얘기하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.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습니다. 많은 분들이 도전해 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맞아요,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